위원님들께서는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55회 이천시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운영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조례안 한 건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원활한 의사진행을 위한 협조를 당부드리며 금일 의사일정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발의 책자 5쪽입니다. 의사일정 제1항 이천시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안건은 대표 발의자인 제가 제안 설명을 하는 관계로 박노희 부위원장님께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박노희 부위원장님은 위원장석에 회의를 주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재국 의원님께서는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재국 의원입니다. 이천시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원발의 조례안 자료 5쪽입니다. 본 조례안은 이천시의회에서 시행하는 포상의 종류, 방법, 시기를 명확히 하고 포상에 따른 부상의 지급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개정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4조의 포상의 종류와 방법을 정비하고 안 제5조의 포상에 따른 부상 지급 근거를 마련하였으며 안 제12조의 포상 시기를 명확히 규정하였습니다. 이천시의회 입법 설명회를 거친 사안으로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위원님들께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엄태성 전문위원님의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치행정전문위원 엄태성입니다. 배부해드린 책자 5쪽입니다. 의안번호 제8-805호 이천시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검토 보고서입니다. 본 조례안은 2025년 7월 7일 김재국 의원의 5명으로부터 제출되어 2025년 7월 11일 의회 운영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제안 이후 주요 내용은 서면으로 갈음하고 검토 의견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지방자치법 제28조에 따라 이천시의회에서 시행하는 포상의 종류, 방법, 시기를 명확히 정비하고 포상에 따른 부상에 대한 지급 근거를 마련하는 것으로 검토 결과 적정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질의답변과 의결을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이천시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하실 위원님 있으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항 이천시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을 생략하고 원안대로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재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위원장님께서는 자리로 오셔서 회의를 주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노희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위원님들께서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255회 이천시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운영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